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이멘토입니다.
예, 수고 많으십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어떤 종목 궁금하실까요?
아, 아모레퍼시픽요.
네. 매수가 비중 어떻게 되실까요?
십만 칠천오백 원요.
십만 칠천오백 원이요?
예, 이십 퍼센트입니다.
아, 네. 비, 아, 아, 오늘은 주식을 좀 되게 잘하시는 분들이 전화를 하신 것 같은데, 아니, 잘하시는데 왜 전화하시는 거예요?
<laughs> 아니요, 그, 어, 요즘에 조금 공부를 해가지고, <laughs> 어, 상당히 저가에 온 것 같아가지고, 한, 어, 예, 며칠 전부터 이렇게 십일만 원대부터 조금 음, 모았었는데, 이렇게 한, <laughs> 여기까지 가, 왔네요, 보니까.
네. 네네네. 네네네, 맞아요. 네. 네네네. 네. 아, 아, 십일만 원대 사셨는데 조금 더 사셔가지고 지금 이렇게 내려놓으신 거구나.
어, 보, 네, 오늘, 예, 예, 오늘도, <laughs> 오늘도 조금 <laughs> 매수를 했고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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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도 좀 매수를 하셨고, 음, 얘는 제가 봤을 땐 지금 공부를 어, 올바른 방향으로 잘 하시는 것 같아요.
예, 예. <laughs> 아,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예, 왜냐하면 저점이라는 나만의 확신도 있었고, 뭐 저점이라는 건 저도 못 맞춰요, 시청자님.
예. 예, 예.
완벽한 저점이라는 건 정말 없어요. 저도 저점이라는 게 백 퍼센트 알면 시청자님 전화하면 저점이니까 여기서 추가 매수하세요.
<laughs>
비중 백 퍼센트 실으세요. 이러겠죠. 근데 그렇지는 못해요.
예. 네.
근데 제가 봤을 때 아모레퍼시픽의 지금 십만 원 초반대 가격은 제가 봐도 상당히 매력적인 가격이에요.
아, 네.
근데 얘가 왜 이렇게 떨어질까요?
<laughs>
이유를 알아야 되거든요. 이제 다음 공부 단계가 뭐냐면 주가가 떨어질 때는 나만의 정확한 이유를 알아야 되는데 아모레퍼시픽이 떨어지는 이유가 혹시 뭔지 아세요?
예. 네. 전 잘 모르겠어요.
어, 일단 첫 번째 리스크는 뭐냐면 트럼프 리스크가 있어요.
<laughs>
네, 트럼프가 지금 어떤 행동을 하냐면 관세 행동을 하잖아요.
아, 예.
근데 일관적인 관세, 그러니까 보편적인 관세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.
네.
그렇다라는 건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모든 수입품에 대해서 십 퍼센트 관세 물릴 거야. 막 이렇게 나오니까 아모레퍼시픽을 우리가 과거로 가다 보면 예전에는 아모레퍼시픽이 이런 식으로 제가 월봉으로 봐드릴게요.
어,
이런 식으로 중국에다가 엄청 잘 팔 때는 얘가 십만 원 초반에서부터 사십만 원까지 올라갔었어요. 정말 옛날에.
예.
예, 그러다가 얘가 중국이랑 뭐 사드, 보복 배치 뭐 이런 거 하다 보니까 주주주주 내려와가지고 결국에는 어디까지 내려왔었냐?
네.
한 십이만 원, 십삼만 원까지 내려왔는데 그런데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 들어와가지고 얘가 한 십이만 원 정도에서 거의 이십만 원까지 또 올라갔었거든요.
네.
그때 올라갔을 때 이유가 뭐였냐면 아, 이제는 아모레퍼시픽은 중국에다가 많이 파는 회사가 아니야. 물론 중국에다가도 팔긴 팔지만 미국이나 일본이나 프랑스나 유럽 쪽으로 많이 영업망을 펼쳐놔서 그때 중국에서 못 팔던 거 지금 잘 팔고 있어 라고 하면서 이십사 년도 초반에 이 종목이 엄청나게 올라간 겁니다.
네.
근데 지금 그게 약간은 좀 독이 된 거죠. 트럼프 대통령이 되자마자.
어.
왜냐면 미국에다 많이 파니까. 근데요, 저는 아모레퍼시픽 아까 제가 좋다 그랬어요? 나쁘다 그랬어요?
좋다 그랬죠.
예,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 뭘까요?
<laughs>
트럼프가 관세 물린다고 하는데.
앞으로, <laughs>
아모레퍼시픽은, 예, 아모레퍼시픽은 앞으로 보나 뒤로 보나 정말 좋아요. 왜냐면 트럼프가 관세를 물린다고 하는데 아모레퍼시픽의 코스알엑스라는 자회사가 있어요.
예.
그 자회사는요, 미국의 공장이 있고 미국에다 판매를 하는 회사고, 미국의 그 아마존이라는 그 웹사이트 아시죠?
네.
예, 그 웹사이트에서도 코스알엑스는 항상 화장품 브랜드에서 top 텐을 유지하는 애예요. 근데 지금 아모레퍼시픽이 빠지는 이유가 뭐냐?
어, 어.
야, 트럼프 관세 있는데, 야, 그럼 아모레퍼시픽도 그 너무 피해가는 거 아니야? 하면서 그냥 시장에서 겁먹어가지고 설 먼저 빠지고 있는 거예요, 그냥.
네.
근데 다시 한번 어? 책 한 장을 넘겨보니까 어? 아모레퍼시픽은 피해가 없네? 라고 하는 순간 얘는 그때부터 주가가 위쪽으로 솟아오를 확률이 되게 높습니다, 제가 봤을 때.
네.
그래서 지금 더 이상은 추가 매수는 하지 마시고요. 얘가 혹시나 십만 원 깨고 밑으로 내려오면은 그때 다시 한번 전화를 주시는 게 좋아요.
예. 네.
아시겠죠?
예, 알겠습니다.
예, 저점에서 잘 사셨으니까 무조건 꼭 잡고 계세요. 절대 팔지 마시고요.
예, 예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